북한이 최근 어, 대남 업무를 대적 사업으로 전환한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 이런 북한의 언행은 한반도 평화를 해칠 뿐입니다. 어, 북한은 더 이상 대남 압박하는 것을 멈추고 문제 해결을 위해서 대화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한편 보수 세력은 정부가 북한에 대한 전단 살포를 규제하려고 나서자 이게 북한에 대한 굴종이다 또는 북한 하명법을 만들려고 한다라고 비판하고 있는데요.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아, 박근혜 정부 때부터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의거해서 대북전단 살포를 막아왔고 대법원도 이를 문제없다, 정당한 직무집행이다라고 판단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북전단 살포를 규제하기 위한 입법 시도도 전부터 있었던 만큼 이런 식의 비난과 비판은 온당하지가 않습니다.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행위를 막는 것에 여야가 의견을 달리할 수 없는데 아, 하루속히 관련된 입법이 처리되는 등 절차가 진행되기를 바랍니다.